졸업 시작할 때쯤 학교에서 학년별로 어떤 프로젝트를 했고 어떤 활동을 해왔는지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가졌었거든요. 전체적으로 그 과정들을 살펴보고 나중에 어떤 걸 써야 될지 질문이 이제 회사마다 다 다른데 그거에 맞게 활동을 넣고 거기에 맞게 잘 구성을 해갔던 것 같아요. 스토리텔링을.
그 건축 쪽으로 관련된 거를 쓸 때는 이제 졸전부터 그 경험을 썼는데, 졸전 때 제가 이제 전시기획 쪽을 담당을 했었는데 그쪽을 좀 특화해서 실어야겠다라고 이제 좀 전략을 잡고 이제 거기서부터 좀 구체적으로 제가 맡았던 역할 같은 것들을 써가면서 네, 준비했던 것 같아요.
건축 관련된 이야기들은 포트폴리오에서 많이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자소서에는 그 건축 이외에 다른 활동들이 어떻게 이 직무 역량으로 나타날 수 있는지, 연결시킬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강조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미션, 비전, 핵심 가치랑 다양한 프로젝트 수행 경험, 그리고 배움과 성장의 기회 세 가지를 선택을 했었었고요. 진정성 있게 좀 말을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을 가장 잘 사용할 수 있는 주제를 선택했었던 것 같아요.
저는 디자인 아이덴티티랑 조직 설계, 다양한 프로젝트 수행 경험 이런 거를 썼는데, 아무래도 좀 오랜 기간 동안 이 회사에 내가 열정을 갖고 일할 요소가 뭐가 될까라고 생각해 봤을 때 다른 회사에 비해서 특별하게 잘하는 게 뚜렷하면은 저도 좀 자부심을 갖고 다니면서 재미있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이런 걸 썼었던 것 같아요.
일 번에서 이제 원하는 게 보기에서 선택을 하라고 했잖아요. 저는 특이하게 비슷하지만 다른 단어를 선택을 했거든요. 예를 들어서 조직 설계라고 하면은 또 떠오르는 말이 다 함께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인간관계가 중요하다 뭐 이런 식으로 적었고, 저는 에너지 관리를 얘기를 했거든요. 워라밸이죠, 사실. 이 회사와 나의 삶의 균형을 맞출 수 있는 방향으로 이런 에너지 관리 측면에서 회사의 가치를 봤다. 다른 거는 아마 배움과 성장의 기회였던 것 같은데 이렇게 세 가지 적었던 것 같아요. 단어를 좀 새롭게 해서 비슷한 보기를 선택한 느낌이에요.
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졸전에서 전시 기획을 맡아서 기여했던 부분을 좀 구체적으로 해서 설명한 부분이 있고, 실무를 이전에 했었어가지고 실질적으로 어떤 역할을 했었고 추상적인 표현보다는 구체적인 사례 위주로 많이 썼던 것 같아요.
제가 일 번에 인간관계 측면에서 언급을 했다면 이 번은 그 자세한 썰들을 푼다는 느낌으로 제가 댄스 동아리 리더를 했던 적이 있어요. 이게 나중에 이제 인성 면접이랑 직결되는 요소였는데 리더를 하다 보면은 사람들끼리 많이 부딪히고 전체적인 스케줄 관리나 이런 거에서 경험을 할 때가 많거든요. 그런 과정들 자세하게 이어지게 일 번과 이 번이. 네.
어떻게 하면 나를 뽑을까 그런 생각을 계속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이런 걸 내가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면 뽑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거랑 관련된 제 경험을 예로 들어서 나는 이걸 통해서 이런 활동을 할 수 있다, 이런 식으로 계속 써왔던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. 제가 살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이 있었어요. 그 가치관이 어떻게 나의 삶을 만들어 나, 나가고 있고 어떻게 성장하는 모습을 유도를 할 수 있는지 그런 쪽으로 이끌어서 썼던 것 같아요.
저는 강점과 약점으로 나눠서 썼던 것 같은데, 강점은 일단 경험 중에 구체적으로 좀 성공한 사례로서 이제 어떤 성과를 내가지고 거기서 난 이런 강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썼고, 약점 같은 경우는 이제 그것도 경험 바탕으로 했지만 그 약점을 극복을 했다. <laughs> 지금은 더 발전된 내가 됐다. 그런 자기소개서에서 약점을 쓰되 진짜 약하게 보일 거를 쓰는 거는 이렇게 안 좋은 것 같아요.
저는 전체적으로 통일성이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. 자기소개서도 포트폴리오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사실 이런 시각 자료를 볼 때 가장 눈에 띄는 것부터 읽잖아요. 그래서 저는 두 갈씩이라 하죠. 그 결과부터 말하고 그 뒤에 내용을 푼다는 느낌으로, 그리고 그런 미사여구 되게 많이 덜어냈어요. 이런 과정, 어떤 사람, 이거를 강조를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그 소제목을 쓸 때 한 문장에 딱 떨어지게 깔끔하게 쓰는데 그 밑에 내용을 다 드러내는 게 아니라 살짝은 이제 궁금증을 유발하는 그런 한 문장의 소제목으로 호기심을 주고, 그 후에 키워드들을 끝까지 그 결말까지 끌고 나가는 그런 구성이 좋은 것 같아요. 첫 부분에 임팩트 있게 딱 드러내는 그런 구성이 좋은 것 같습니다.
학생 시절을 다시 되돌아보면은 어떤 분들은 내가 한 활동이 없어서 쓸 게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그렇게 대단한 활동을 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서 뭘 얻었느냐거든요. 작게 한 활동이라도 잘 자기를 설명할 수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.
자기소개서를 되게 잘 적어야 되는 이유가 그걸 기반으로 질문이 많이 들어오거든요. 저는 그래서 제가 쓴 글을 계속 읽고 예상 질문을 전 다 적었었어요. 하나도 안 나왔지만 <laughs> 이것까지 물어보려나 싶을 질문들을 다 이렇게 기, 스크립트를 만들어서 그거에 대한 답변을 이렇게 해야지 정리해 놓으면은 어떤 질문이 들어와도 아, 그거랑 비슷하다 그러면 그거를 대답하면 되고, 팩트 체크 부분에서 그래서 중요한 게 자기가 내뱉었던 말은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그거를 자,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.
이제 시나리오를 쓰긴 썼는데 면접 전까지 계속 보다가 그거 안 읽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예, 키워드들만 이렇게 동그라미 쳐놨거든요.
긴장.
음. 이런 질문이 왔을 때 이런 아이템들에 관련된 얘기로 풀어 나가야지. 해서 그 동그라미 쳐놓은 게 오히려 저는 도움이 됐어요.
빨간 펜으로 이렇게 이렇게.
저는 이제 해외여행을 혼자서 다녀온 경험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, 기억에 남는 건축물이 뭐냐 하고 왜 기억에 남냐라는 질문을 하셨었던 것 같아요. 혼자 해외여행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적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조금 놀랐습니다.
이제 에너지 관리라는 키워드가 있었는데 그 인성 면접이라고 하죠. 이제 경영단 분들한테 받는 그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채원님의 그 에너지 관리가 뭐냐 <laughs> 갑자기. 그래서 저는 정림 입사라고 그때 얘기했었거든요. 그때 뭔가 분위기가 잘 풀어진 것 같은데 어, 이렇게 질문을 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제가 이번에 댄스 동아리 회장을 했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인간관계가 되게 많을 것 같다. 혹시 인스타 팔로워 수가 몇 명이냐 라고 물어보셨거든요. 되게 신기한 질문들이 많았어서 기억에 좀 남아요. 아, 분위기도 그런 딱딱한 면접이 아니라 되게 자연스럽게 되게 편안한 분위기에서 저는 진행됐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같이 면접 본 친구들 얘기도 들어보니까 자신을 동물에 비유하면 어떤 동물에 비유를 할 수 있냐 이런 것도 있었고 질문들이 생각보다 기상천외합니다. <laughs> 그때 긴장이 잘 풀리는 것 같은데 그때를 제일 조심해야 돼요. <laughs> 긴장 풀릴 때. <laughs>
시험 전에 이제 그 같은 팀끼리 회의실에서 준비를 하잖아요. 근데 그 시간이 정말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<laughs> 사전에 팀끼리 먼저 이렇게 작업한 것들을 공유하면서 이해를 먼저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또 막상 들어가서 발표를 하고 있는 걸 듣다 보면 이제 뒤에 면접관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뭐 듣는데도 약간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고 긴장이 되거든요. 아이스 브레이킹도 하면서 이렇게 질문들을 좀 공유하는 시간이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한 가지 또 중요한 팁이 피티 발표 때 이제 발표하는 것도 중요한데 사실 듣는 자세도 되게 중요하거든요. 면접관 분들이 남이 발표하는 거를 이제 좀 주의 깊게 듣는 그런 태도도 보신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제 좀 전략을 짜가지고 조그마한 노트를 가져가서 이제 열심히 필기를 하면서 들었어요. 상대방이 말하는 것들에서 이제 키워드들을 또 빨간 펜으로 <laughs> 열심히 쓰면서 이제 내가 이런 거를 질문해야겠다 하는 거를 이제 보여줬었죠. 네.
토론 면접 때는 실기가 어떤 형태로 다들 했는지 모르니까 순발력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이거는 무조건 질문해야겠다 싶으면은 바로바로. 근데 이제 내가 할 말만 하면 안 되고 이 피드백이 오고 가는 그 상황에 대해서 좀 잘 어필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저희 회사에서는 엄청나게 정말 훌륭하신 분들이고 대표님들이시잖아요. 마인드를 좀 다잡은 게 그렇게 생각하면 떨리는 거예요. 저는 어쨌든 이분들도 이제 회사 밖에서는 아빠 친구다, 아빠 친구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서 내가 이제 아버지 친구분들이랑 이렇게 좀 담소를 나누러 가야겠다라고 이렇게 좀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, 그래서 사실 저는 면접 전에 아버지한테 예상 면접 질문을 드리고 아버지랑 얘기를 많이 했어요. 그렇게 하고 가니까 그냥 진짜 면접 때 좀 이렇게 동네 <laughs> 아 이러면 좀 <laughs> 동네 아저씨는 아니고 이제 그런 아버지의 지인분들이랑 얘기한다 라고 생각하니까 편하더라고요.
저도 들어갈 때 아, 우리 삼촌이다. <laughs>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들어갔어요.
근데 저희는 다 질문이 똑같이 동일하게 주어지면은 거기에 대한 답을 다 했거든요. 아, 이게 질문이 들어올 때 이 순서대로 계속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도 오고 그래요. 처음 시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대비를 좀 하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다들 이제 취업 준비에서 어, 내가 될까, 내가 이거를 여기 이 회사에 붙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아요. 근데 일단은 부딪히시는 게 <laughs> 시간 관리 열심히 하시고 어, 고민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그냥 부딪혀 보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음, 화이팅!
취준 기, 기간이라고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항상 해왔던 대로 설계를 마감한다 라는 생각으로 좀 내가 보여줄 수 있는 최선을 보여주겠다. 이 정도로 이제 마음 편하게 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
저는 그 사- 직장 생활할 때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오는 그런 관계가 정말 중요한 것 같거든요. 실질적으로 그런 고민도 많이 하면서 들어왔고, 어떻게 보면 그게 또 가장 큰 퇴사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하잖아요. 근데 정림은 정말 그런 걱정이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정말 좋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들어오시면은 정말 큰 스트레스 없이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생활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거는 확신을 드릴 수 있습니다.